어어? 와, 이거 어떻게 알았어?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거를 보면은 CCTV가 움직일 때 그 티가 나나? 원래 CCTV 누가 조종하면은 조종할 때 그 불 들어오고 막 그래요? 신기하네. 처음 알았어. 아, 문 열어주라고? 아직. 놀립니까? <laughs> 일단 간 것 같은데. 그 아까 전에 그 수위가 숨긴 곳이 어디였죠? 학생부실이었나? 아닌데 그 저기 위층이래. 그 책들이 엄청 많은 데였는데 교무실이라고 했었어. 제2교무실 저기네. 제2교무실. 교무실 열쇠 있나? 열쇠 없을 텐데. 그림 조각 2. 학생부실, 분실물, 마스터 소영, 강당 중앙. 없네. CCTV 안에 거 두 개는 확인이 안 돼요. 두 개만 상호 표시가 뜨더라고. 아, 옆 교무실. 하긴 얘가 바로 왔으니까. 하, 미치겠다. 따돌리고 올까? 그게 나을라나?
책상 옆에 힌트 나도 봤어 방금. 얘를 따돌리고 오는 게 빠를까? 제 문 열 때 맞춰서. 됐다. 와보. 이게 사플이야. 이게 사플이라고. 아싸, 제2교무실 열쇠. 제가 문 싹 열 때 나도 열면은 안 들릴 거 아니야, 사운드가. 그치? 근데 어떻게 또 오냐? 여기 싫은데 이상한 소리 나서. 아씨. Oh my god. 아, 나 세이브 안 했단 말이야. 세이브.
자동 세이브인가? 왜 여기 세이브가 되지? 게이득? 게이득인데? 문 닫고 걸으라고? 걸어야 돼요? 어두워서 잘 못 봤나? 어두워서 못 봤나봐. 아, 걸으니까 모른다. 아, 뛰어서 알았구나. 아, 뛰는 거, 걷는 거 소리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 저기죠, 저기. 예, 20년 전 게임인지 뭔지 정확히 모르겠어. 하여튼 나온 지 좀 됐어요. 2001년에 나왔댔나? 어? 뭐야? 빼! 클릭 안 되나?
됐다 됐다. Backward로 녹음되어 있어서 내용을 알 수가 없다. Backward로 녹음되어 있다는 게 뭔 말이야? 어? 성아야.
오, 위험인물이 여기 있었군.
아, 참.
그렇게 쫓아다니던 소영이는 어디 가고 혼자 있나 몰라.
내가 언제 쫓아다녔어? 너밖에 모르는데. 내가 언제 소영이를 쫓아다녔어?
하? 너 이 와중에 작업 거는 거야? 아무튼 난 아직 너를 완전히 믿...
오우야. 내 몸에 어?
이거 나!
<laughs>
네가 도와주지 않아도 괜찮았거든?
희민이는 근데 왜 말을 안 하냐 얘는?
아, 대체 이 건물은 뭔데 맨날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난 이제 나갈 거야. 넌 뭐 소영이를 찾든가 나가든가 네 맘대로 해.
어? 아, 얘 이렇게 막 가면 안 되는데. 또 언제 보냐 이렇게 가면. 학원 실태 보고서. 학원 내 부적절한 루머. 요즘 학생 사이엔 보물찾기 같은 놀이. 어쩌죠? 아, 교사의 음악 CD.
서까지 함께 가시죠.
<laughs> 예? 왜요? 제가 뭐요? 김 선생님의 유언과 학교의 비밀을 담고 있다는 것. 소문의 신빙성이 높아지고 있다. 루머는 현재 학습 분위기 망칠 정도로 심각하다. 김 선생님! 아까 그 사감 선생님인가? 딴 사람이겠지. 이건 안 열리네. 이 안에 뭔 아이템이 든 걸 본 적이 없어. 여기도. 경비 <laughs> 로맨스 컷신이요? 경비랑 나랑 예끼 사람아. 아, 여기 뭐 왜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 매번. 어? 비밀번호다. 이거는 못 여는 건가 보네. 이거 힌트가 있었나? 이게 뭐지? 아, 아직까지 이거 힌트 본 적 없는데 이런 거. 화이트데이 입학식, 학생조회, 아침 등교맞이 행사. 핀? 핀? 핀?
이 방은 뭐야? 보물찾기 놀이. 음악 선생님이 숨겨진 보물에 대한 새로운 비밀을 알아냈다. 본관의 그림 중 하나에 잠겨진 방의 문을... 본관의 그림 중 하나? 그림 하나하나 저기 얻었는데. 과학실 열쇠. 오케이. 설마 일로 오진 않겠지. 여긴 끝났나? 여긴 다 털었겠지. 과학실로 갑시다 이제. 이 지나고 나면. 근데 과학실이 어딨죠? 3층? 잠깐만, 너무 멀다, 너무 멀다, 너무 멀다. 아, 얘는 보는 거엔 별로 집착을 안 하네. 소리만 안 들리면 막 장대인가봐. 의외로 눈이 굉장히 나쁘네. 됐다. 눈은 안 좋네요. 바로 앞에 있지 않는 이상은 얘 찾지를 못해 이거. 이 드르르륵 드르르륵 이 소리 정도는 듣겠지. 과학실이다. 오케이. 사인펜, 사인펜. 휴.
누구야?
지연이다.
가까이 오지 마.
지연이 오랜만에 보네. 어? 이거 여러 명한테 이렇게 꼬리 쳐도 되나?
희민이? 정말 희민이야? 어두워서 잘 안 보여. 오늘따라 학교가 좀 이상한 것 같아. 그런데 지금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아?
어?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그럼 애매해진다고? 아, 그래요? 한 명 루트만 타는 게 나아? 오! 뭐야 이거?
오늘이 마지막. 이번은 반드시.
뭐야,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
깜짝 놀랐어.
오뎅장 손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저 아줌마는 왜 여기 있던 거지?
아, 호감도는 개별이야. 아, 그래요? 저 사람이 누군데? 호감도 개별이면은 얘한테도 잘해줘도 되고 쟤한테도 잘해줘도 되고 그런 거예요? 그 엔딩이랑 상관없이? 얘한테 잘해주고 싶은데. <laughs> 지현아 너 괜찮아? 아, 저 사람이 누군데랑 지현아 너 괜찮아?
어, 괜찮아.
아, 전부 다 잘해주면 진엔딩이에요.
그냥 좀 <laughs> 놀랬던 것뿐이야.
난 잘해줄래.
둘이 같이 있어서 그래도 다행이야.
얘가 되게 순하네요, 애가.
워낙 오래된 학교라 원래도 좀 으스스한 편이지만 오늘은 특히 더 그런 것 같아.
착해 보인다.
우리 학교는 자살한 사람들이 정말 많대. 개교한 지 얼마 안 됐을 땐 특히 심했다나 봐. 결국엔 붓을 하고 부적을 썼다는 소문도 있어.
아, 미친.
예전 음악 선생님이 이런 얘기 자주 해주셨어.
아니 왜 새벽만 되면 전화가 오는 거야?
이런 쪽에 관심이 많으셨거든. 그런데 결국은 그 음악 선생님도 자살을 했어.
전전 여친한테 전화 왔어.
저 음악실에서. 잠깐만, 방금 피아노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 음악실이야. 네가 한번 들어가 봐.
피아노실? 너는?
네가 가서 한번 확인해줘. 빨리 가봐. 나 무섭단 말이야.
얘도 이거 하면은 발로 차나?
이 피아노 소리 안 들려?
지금은 안 들려.
자살한 음악 선생님의 귀신일지도 몰라.
얘 아까보다 훨씬 더 이뻐졌네.
너 진짜 왜 이래? 빨리 가.
팔로우 취소.
아유, 잠깐만, 감사합니다.
나 정말 무섭단 말이야.
<laughs> 전전 여친이 왜?
너랑 더 이상 얘기 안 해.
아, 미안.
왜 그래?
헤헤.
야, 어딜 만지는 거야?
얘도 발로 차겠다. 그냥 가자. <laughs> 아, 이왕 성아한테도 했는데 얘한테도 해야 되나? 확인해봐야 되나? 아니, 만지려고 한 게 아니라 성아는 이게 되더라고요. 얘는 되는지 확인은 해보고 싶지 않나? 그냥 하지 말까?
돈 벌려면 이렇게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만지면 끝나는 거라고?
좀만 더 만져봐요.
선생님, 그만하시고 함께 서까지 가시죠.
<laughs> 만져보라는 사람이랑 뭐야? 서해 가자는 사람이야.
왜 그래? 왜 이래? 이러지 마.
<laughs> 뭘, 내가 뭘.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어떻게 봤는데? 어떻게 봤는데? 내가 뭐? 야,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줄 알아? 하라니까 하는 거야. 어? 안 된다.
대체 왜 이러는 거야?
아, 근데 미안하다. 아, 나 안 할래, 진짜. 나 이런 거 약해. 나 안 할래. 나 안 할래. 나 이런 거 약해. 못해. 이런 거 하면 안 돼. 어, 피아노 소리. 쟤한테 못하겠어. 아니, 이거 그게 아니라.
망동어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댕댕이 이거 아주 꾼이었네 꾼.
아니에요. 꾼이라니요. 알아서 했을 뿐이에요. 우와, 미쳤다. 피로 이거 치고 있네. 예, 스토리는 그대로인 것 같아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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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거 아니야? 이건데? 기네, 되게. 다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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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바뀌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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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다시. 아니다, 아니다. 다시, 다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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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잘못했다. 딴, 다시. 에이, 잘못 들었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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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딴딴딴딴 이거 아니야? 아, 딴딴딴딴 딴 딴 딴. 오! 오케이. 아, 네, 잘못 들었네. 첫음을 잘못 들었네. 첫음을 계속 4번을 치고 있었네. 혼자. 짜잔. 그림 조각. 오, 그림 조각이다. 이거 하나만 더 있으면 되겠다. 1328. 이것도 뒷면이 있나 그러면? 이건 없네. 1328? 1328. 지연아.
야, 살지연!
오!
너 어디 있었어? 한참 찾아다녔잖아.
이렇게 같이 있으면 안 되는데.
아, 그랬어?
<laughs>
난 몰랐지. 미안.
미안.
야, 이제 가자. 쟤는 소영이 쫓아다니느라 바쁘시단다.
니가 좋다고. 니가 좋다고. <laughs> 너라고.
뭐해? 가자니까?
소영이 아니라고. 너라고.
그래도 다 같이 가는 게 좋지 않을까?
네가 잘 모르나 본데 쟤는 우리는 신경 쓰지도 않아. 그리고 아무리 쟤가 너네 반이라지만 너 쟤 믿을 수 있어?
그냥 얘로 갈아탈까?
그래도 희민이는 아직 여기 잘 모를 텐데.
나 잘 몰라.
우리도 쟤 아직 잘 모르잖아.
아무것도 몰라요. 저 아무것도 몰라요.
아, 얘들 봐라.
얘들 봐라.
그래, 맘대로 해. 나도 신경 써야 될 사람 없으면 더 편하거든?
와, 진짜 착하다, 지연이.
너 내가 지켜볼 거야.
반하겠다.
조심해.
아, 근데 성아랑 같이 있고 싶은데.
왜 그래?
뭐가? 뭘 왜 그래? 너야말로 왜 그래? 아니, 근데 성아, 예, 발차기 당했는데 그러면은 발차기 당하면 끝이에요? 발차기 당하면은 그 걔랑 그 해피엔딩 안 돼? 얘는 따라온다. 아, 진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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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면 해피엔딩 끝이에요. 지연이도 그러면?
왜 그러는 거야? 빨리 가자.
얘랑 또 끝이야? 아니 이거 님들이 보여달라 그래갖고. <laughs> 아, 내가 보고 싶어서 한 거 아니잖아. 이거 옛날에 되는지 안 되는지 님들한테 보여주려고 옛날에 이거를 Easter egg 같은 거잖아요 이게. 그래서 그거 보여주려고 한 건데 그걸로 엔딩 저거 하는 건 진짜 오바다. 그래서 내가 옛날에 진 엔딩을 못 봤나? <laughs> 아, 그러면 소영이는 내가 안 만졌지 않나? 소영이는 안 만졌잖아요. 소영이 맞나 이름? 소영이는 안 만졌어. 그지? 내가 소영이는 만질 틈이 없었어. <laughs> 소영이는 바로 잡혀가가지고 만질 틈이 없었거든요. 그럼 소영이로 루트 끝났다고? 그러면 이제 나한테 남은 게 뭐야? 근데 얘도 만졌는지 뭐 쳐다봤는지 모르겠지만 지연이한테 발로 차인 적은 없는데. 그래도? 근데 지연이가 짜증은 냈어 나한테. 내 몸을 찾아줘. 얘는 뭐야? 아, 짜증나. 아, 레알 이 게임 하는 의미 없어졌어. 아, 음악 부속실 안 가봤지? 들어와, 들어와. 오, 야, 씨, <laughs> 무섭게. 아, 진짜 이게 끝이에요? 아, 야, 좀 이렇게 나오지 마라. <laughs> 아, 구라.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배드 엔딩으로 간다, 이 자식아.
어? CD다. 나 저기 좀 올려줄래? 어, 그림이네? 1328. 그림 다 모았는데? 3개? 이거 어떻게 합체시키지? 아니 근데 진짜 그러니까 옛날에도 그 만진다고 해피엔딩 불가였나? 안 그런 거 같은데. 아, 이거 오바야. 나 진짜 지금 시무룩하다. 아, 이거 님들 궁금할까봐 방송인으로서 소명을 다했을 뿐인데. 아, 짜증나. 이렇게 게임 날려먹었네. 좀 알려주지. 좋다고 만지라고 하지 말고 그때 좀 알려주지. 야, 짜증나. 아, 뭐야, 우왕청심원. 내가 뭐 먹었지 지금 아이템? 피아노 의자 열쇠, 과학실, 갖고, 교무실, 학생부실. 아, 짜증나. 개 짜증나. 아, 엔딩 정해졌네. 이게 뭐지? 그림은 어디서 맞추는 거지? 아, 오디오, 아, 이거 뭐야? 거꾸로 서는 시계추. 그의 목소리가 음악 감상의 비밀을 여는 열쇠가 될 것이다. 거꾸로 선 시계추가?